아.
넓히시오.
예. 어, 렉 없는 것 같은데? Q.
동요하지 마시오.
그죠? 스카이프 끄니까 렉 없죠? 그러네. 스카이프를 키면은 렉이 생기는 거네. 스카이프 다시 켜볼까? 풀무님 한 개 감사합니다. 스카이프 한번 다시 켜볼게요. 아, 스카이프를 키면은 씨피유 사용률이 올라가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한번 켜볼게요, 지금. 이 상태로. 아, 여보세요?
또 안 맞, 또 안 맞지 않아요, 그러면?
난 속죄할 것이오.
잠깐만, 한번 해볼게.
미니언
Q.
또 안 맞을 텐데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약간 안 맞는 것 같은데 벌써?
안 맞아?
예.
아, 이거 어떡하지?
스카이프가 하면 안 되네.
스카이프가 그렇게 점유율 많이 먹나? 일단 스카이프는 끄자, 그럼.
그래요.
오케이, 스카이프 끄, 끄고. 일단 이 판은 대화 없는 걸로.
지피지기면 백전백승.
예, 스카이프 없이 하죠, 그냥. 안 되겠다, 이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샹. 이제, 이제, 이제 싱크 맞죠? 이제, 마, 이제 맞죠? Q. 왜 이러는지 모르겠구만, 진짜. 난 음성, 음성, 음성 세팅 이따가 하고, 예, 지금 뭐, 리신, 리신 대 리셔, 리신, 이거 맞짱 떠야 되니까.
낭비할 시간이 없소.
템 뭐 사왔나, 얘. 롱 소드 삼 포. 롱 소드 삼 포. 아, 처음에 이, 이 찍었네.
적의 심장 빨라지는 것.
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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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. 아, 아깝다. <laughs> 아, 리신 맞출라 그랬는데. 아, 때리지 마. 아, 아, 아깝다. 리신 맞췄, 리신 맞췄으면 신나서 바로 들어갔을 텐데.
어디로 가야 하오?
이선마예요. 똘킹은 리신 할 때. 큐선마가 낫지 않나, 무조건? 나 큐선마가 좋던데, 리신은 그냥 다. Q가 그냥 막, 맞다이들이 너무 세갖고 일단 맞기, 맞으면은.
해야 할 일을 할 뿐.
라인 미는 건 빠르네, 확실히 초반에. 얍.
다스릴 조심스럽게 진정하시오.
오케이. 적. 아싸! 그렇지! <laughs> 포탑 한 대 좋아. 오케이, 좋아, 좋아.
감각을 넓히시오.
아, <laughs> 아, 각도기 재고 날렸는데 안 맞네.
지피지기
얍. 얍. 어, 아, <laughs> 리신 맞은 건 줄 알았는데.
해야 할 일을 할 뿐.
지금 포션 아무것도 하나도 안 썼지, 얘도. 음파를 맞추려고 할 거란 말이야. 척.
조심스럽게.
척. 나도 사렙. 지금 조건은 동일해. 근데 이제 똘킹은 이선마, 나는 큐선마. 그게 다 그것만 다르다. 스킬 하나 딱 빠졌을 때 지금 딱 싸우는 게 좋은데.
단호한 검이야.
방어 빠졌을 때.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아, 씨. 아! 아, 이렇게 서로 눈썩을. <laughs> 아, 저 오지게 못한다, 둘 다. 야? 아, 아. 안 돼. 오케이, 우리 미니언 많아. 이거 딜교 손해 아니야, 절대로. 좋았어. 오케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끝. <laughs>